네, 육십이 인치 파라솔이 히트를 치고 육십 인치 파라돔 세트가 나와 일 년, 이 년이 지나고 나니 주문이 또 폭주하네요. 레저다오에서 나온 육십 인치 파라돔 세트. 이제 조금 크다고 사람들이 뭐 걱정도 하고 뭐 괜찮을까 했는데 크니까 당연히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린과 그레이 색상이 있는데 써보신 분들을 보고 옆에서 따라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왜냐하면 옆에 물건을 보니 괜찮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가고 그 사용 방법이나 크기 이런 것도 유튜브에 많이 올라갔어요. 나만의 아방궁 파라돔. 뭐 저도 뭐 많이 팔았지만 너무 괜찮은 물건인 것 같아서 가격 대비 질 육십 인치에다 파라돔 자크까지 있어서 텐트 역할을 다 하죠. 뭐 웬만한 큰 이천 정도에 되는 좌대도 다 덮어 써서 편안함을 주는 뭐 장점이 많아요. 육사 파라돔 무엇인가? 뭐 이렇게 또 제가 설명은 다 안 해도 다 나와 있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와, 오십이 인치 파라돔도 있어요. 와, 와, 와. 네, 네, 대물나라에서도 뭐 육십 인치 파라돔 세트, 오십이 인치 파라돔 세트를 늘 팔고 있긴 한데 굉장히 히트 상품이라서 몰라서 모르는 분도 많아서 다시 한번 인터넷에 띄워봐요. 네, 파라돔 세트 소비자 가격이 이렇게 매겨집니다. 아름답고 좋은 가격으로 상담을 해요. 예쁜 체어사인데 문의하면 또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촥 번쩍번쩍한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갑니다. 네, 전화로 문의하거나 톡으로 문의하면 됩니다.